팔월 팔일 십자가 짐이 아닌 능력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십 대 꿈을 향해 달려가는 설렘과 함께 불안감도 느껴집니다. 삼십 대 책임감과 현실의 무게에 지쳐 숨이 가쁠 때도 있습니다. 사십 대 삶의 의미를 고민하며 새로운 도전을 꿈꾸기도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흔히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이 있지만 막상 십자가를 지라는 말이 낯설고 두렵기도 합니다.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짐을 지우게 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벗어던지고 십자가 부활의 능력으로 주님을 따르라는 뜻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는 뜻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연약한 나는 덮어지고 나의 일이 주님의 일이 될 것입니다. 십자가, 짐이 아닌 능력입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를 지는 삶, 주님과 함께하는 희망찬 여정을 시작해보세요.